저희 선형님 프로파일링이 끝났고요. 저희가 프로파일링을 진행한 결과물들을 가지고 오늘은 이 사람의 특이사항 혹은 약점 보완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프로그래밍을 하는 것을 오늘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운동 프로그래밍을 구성을 하면 저희가 대략 대충 이거 몇 세트, 상체 몇 세트, 하체 몇 세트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들 많이들 지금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어떤 것들을 고려를 할 것이고 얼마나 디테일하게 저희가 프로그램을 구성을 하는지 오늘 한번 보시면 감이 오실 겁니다. 네, 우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대상의 성별, 체중, 키, 근력, 경력, 나이, 기타 등등 이런 요소들을 저희가 프로파일링을 한 거에 더불어서 저희가 좀 중요하게 보는 게 과거 부상 이력이에요. 이 부상이 언제 어떻게 일어났고 또 얼마나 데미지를 줬었는지, 그리고 이 사람의 회복 능력은 어떤 건지 그런 것들을 프로파일링을 통해서 어느 정도 대략 파악이 가능했기 때문에 우선 이것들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구성을 하는 걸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4, -3 이거는 뭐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많은 연구 결과들로 인해서 과학적으로 도출된 주당 해당 근육 운동 권장 세트 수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그 보편적인 권장 세트 수를 저희가 참고를 해서 프로파일링한 자료를 가지고 이 사람한테 가장 적합하고 이상적인 세트 수를 찾아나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찾아나가는 과정 또한 이제 많은 연구자들, 많은 학자들, 운동 전문가들이 제시해준 어떤 기준표가 있거든요. 그 표를 띄워놓고 이 사람한테 적당한 세트 수를 찾아나가는 거죠. 우선 저희가 찾아나가는 과정은 권장된 표를 본 다음에 이 사람의 성별, 체중, 키, 근력, 경력, 나이, 식단, 상태, 그리고 수면, 스트레스 인자들, 과거 수행 이력, 부상 이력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도출되는 결과를 가지고 첫 주차 프로그램을 구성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저희가 보편적으로 권장된 주당 세트 수를 알아보았고 프로파일링을 진행했었잖아요. 그러면 이것들을 그대로 대조해 봐서 개인화시키는 작업을 또 거친 다음에, 그럼 이 선수한테는 특이사항이라든지 약점 같은 거를 고려를 해서 가슴 몇 세트, 등은 몇 세트, 하체는 몇 세트 이렇게 분류를 한단 말이죠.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슴은 이 사람의 특이사항을 존중한다면 프레스 계열 운동은 몇 세트를 넣어주고 플라이 계열의 운동은 몇 세트를 넣어줘야 되는지, 또 나아가서 등 운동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등 운동 몇 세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등 운동도 풀 백 동작은 어떻게 넣어주고 풀 다운 동작을 어떻게 넣어줘야 될지, 이런 모든 것들을 이 사람이 가진 특이사항들을 잘 존중해서 프로그래밍을 해야 비로소 이 사람의 개인화가 존중된 프로그램이 완성된다는 거죠. 자, 그럼 저희가 그러한 작업들을 통해서 선우 형님한테 가장 이상적인 세트 수를 찾아낸 게 가슴은 17세트고요. 등은 10세트예요. 가슴 같은 경우에는 프레스 계열의 운동을 9세트를 넣어줬고요. 플라이 계열을 8세트를 넣어줬어요. 등은 10세트였죠.
일주일에 등을 10세트인 거죠?
네, 맞습니다. 주당 세트 수가 등은 10세트밖에 안 되고요. 풀 백 계열의 운동들, 즉 뭐 바벨 로우, 뭐 덤벨 로우 뭐 이런 계열은 5세트를 주고요. 풀 다운 계열들, 뭐 풀업, chin-up 뭐 이런 계열들은 똑같이 5세트를 줍니다. 선호 형님의 첫 주 세트 수가 정해졌고요. 뭐 부위당 세트 수, 총 운동 세트 수가 정해졌고, 그러면 그것들을 가지고 한 번 더 거쳐야 되는 작업이 있는데 뭐냐면 이 사람 근육량에 관련된 약점들, 그리고 이 사람의 기능적인 약점들, 이 두 가지를 추가적으로 고려를 해서 종목 구성을 들어갑니다. 선호 형님 같은 경우에는 근육량의 약점은 일단은 흉근에 대한 약점, 그리고 상완 2두, 그리고 복직근이에요. 그리고 기능적인 약점은 견갑의 후방 경사가 잘 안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총 네 가지겠죠. 뭐 근육에서는 3개, 기능에서는 1개. 그래서 이것들을 고려를 해서 종목 구성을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거죠. 뭐 지금 저희가 선호 형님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으니까 선호 형님에 비춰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상체에서 흉근이랑 상완 2두가 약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신기한 게 벤치는 되게 잘해요. 그렇다면 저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미는 기능 자체가 약한 게 아니라 미는 기능에 있어서 흉근 활용을 잘 못한다는 거죠. 이 사람은 아마 벤치프레스를 비중을 조금 전면 삼각근이랑 상완 3두의 비율을 좀 높게 가져가서 벤치프레스를 수행을 하고 있었고, 부진한 흉근을 걔네들이 도와주기 때문에 미는 기능 자체는 원활하게 진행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의 가슴 훈련을 진행을 하는 종목 선택을 해줄 때에는 가급적이면은 스트렝스 파트에서는 뭐 거의 비슷한 비중으로 가져가겠지만 근비대 훈련을 가져갈 때는 프레스 계열보다는 플라이 계열이 많이 넣어주는 게 선우 형님한테는 더 적합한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기능적인 측면에 다시 또 되돌아가서 본다면 견갑의 후방 경사를 잘 못 일으키기 때문에 shrug, 즉 이 상부 승모근이라든지 승모근 훈련에서는 Y-raise가 좀 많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미 등은 좋아요. 그런데 견갑의 후방 경사 잘 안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wide prop보다는 chin-up 형태의 풀 다운 동작을 가미시켜서 훈련을 진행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서 프로그램도 그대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고요. 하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다리가 주당 8세트밖에 안 돼요. 근데 왜 8세트밖에 안 되냐면 이미 하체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되게 쉽게 말하면 하체 할이 맡겨서 조금 더 상체 보완에 에너지를 조금 많이 쏟자는 거죠. 저희가 하체 운동에서 어차피 쭉 운동량, 총량이 적어지니까 강도를 조금 더 높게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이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앞다리 하체 운동에서는 익스텐션 계열보다는 프레스 계열이 조금 더 많고요. 그 프레스 계열 또한 워낙 주당 총 세트 수가 적기 때문에 피로도를 조금 더 많이 가져가도 되는 상황이 생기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스쿼트를 조금 더 많이 넣고 익스텐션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이 사람이 앞다리가 좋은데 또 뒷다리는 약하냐? 그런 케이스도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하체 총 세트 수는 적고요. 그리고 지금 하지 후면 사슬마저도 굉장히 세트 수들이 적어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부위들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의 특이사항들을 잘 고려해서 프로그램을 개인화시켜주는 것이고요. 지금은 첫 주차 세트 수만 구성이 되어 있지만 제가 이제 촬영 끝나고 더불어서 두 번째 주차, 세 번째 주차, 네 번째 주차까지 프로그램을 구성을 하고 deload까지 프로그램을 구성한 다음에 한 블럭을 짜줘요.
그런 다음에 그 블럭 내에서 제가 중간 점검을 진행을 하는데, 중간 점검에서 뭐 이 사람이 특별히 못하는 운동이 생긴다거나 아니면은 특별히 자극을 못 잡고 있는 근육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거기에 대해서 제가 유추를 해내는 거예요. 뭘 가지고 유추를 해내냐면 부상 이력을 좀 많이 봅니다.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떤 부상 이력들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게 연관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한 다음에 그렇게 마친 중간 점검을 진행을 하고 두 번째 블럭을 또 다시 구성을 해서 이 사람한테 주어요. 네, 보통 이제 훈련 프로그램을 짜면 그간 되게 두루뭉실하게 제공된다고 알고 있던 분들 혹은 두루뭉실하게 제공받는 분들이 많았었을 거예요. 뭐 대충 뭐 이거 몇 세트 하세요, 뭐 몇 세트 하세요, 뭐 오늘은 시간 되는 대로 운동을 진행을 하고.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뭐 보편적인 기준을 따라서 개인화해야 되는 작업을 거쳐서 디테일하게 이 사람의 프로그램을 개인에 적합하게 그리고 이 사람 목적에 맞게 이런 식으로 짜주는 것이 비로소 개인화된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이렇게 훈련만 프로그램을 짜주는 게 아니라 영양이랑 이런 뭐 수면 가이드도 잡아주기도 하고요. 이런 것들까지 전부 포함을 해서 진행을 하는 게 코칭이지, 뭐 단순히 이 사람이 운동선수라 그래서 운동 하나만 딱 정해주는 게 코칭은 아니거든요. 항상 뭐 다들 삼박자가 중요한 건 알고 있지만 보통 이제 트레이너들이 프로그램을 배정을 해줄 때 거기서 그냥 딱 하나만 해줘요. 분명히 운동 프로그램을 잡아주면 수면과 영양도 같이 잡아줘야 되는데 그것들을 못 잡아준다는 거죠. 이 수면과 영양에 대한 가이드 또한 보편적인 기준이 있고요. 그 보편적인 기준을 개인화시키는 작업이 있고 그 개인화시킴으로 인해서 이 사람한테 적합한 솔루션이 나가는 거거든요. 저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서 선수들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좋아질까 말까요. 근데 이렇게도 안 하면 당연히 안 좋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아질 수 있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 이런 식으로 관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뭐 생색내려고 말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이제 프로그램 제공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오늘 보신 것처럼 어찌 보면 이게 제 자산인 거잖아요. 이렇게 프로그램 구성하는 과정을 어필하는 거, 그러한 과정에서 필요한 지식들 그리고 제가 공부한 것들 이런 것들이 모두 노출되는 게 솔직히 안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이유는 조금 어떻게 좀 반대로 비춰보면은 제가 이렇게 조금 정성스럽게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는 거다라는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뭐 항간에 달리는 댓글들을 보면 그냥 대충대충 뭐 근육맨들 잡지 보고 거기에서 참조해가지고 좀 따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개인화시킨 작업들이 물론 더 오래 걸리기는 해요. 하지만 제가 유튜브에 무료로 제공된 그런 프로그램 또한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보편적 다수를 고려를 해서 프로그램을 짠 거기 때문에 충분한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이제 이게 얼마나 효율성이 있냐라는 게 문제인데, 저희가 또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앞으로 선수분들 코칭하는 것들 그리고 운동하는 그런 과정들 자꾸 자주 보여드리려고 할 테니까 많은 관심들 부탁드리고요. 저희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항상 건강하고 똑똑하게 운동합시다. 김광호였습니다.